위시.
일단 제 위시는 우미인 곽조 오광서시요.
뭐요? <laughs> 예? 한특연인데요? 길게 할게요.
간만에 설렌다.
어, 설레죠? 누른다 지금. 삼, 삼, 천하라 나눌 이 순간! 이 순간!
나 특연 얼마만이지.
저는 일단 듀마님의 특연은 처음입니다. 음. 듀마님이 계속 사실 제갈근 하면 되게 여러 가지가 떠올라요.
역시.
음. <laughs>
한특연엔 제갈근이지.
음. 갈근이가 등장하고 여러 가지가 그 나왔던 장면들이 있었고, 우리가 또 갈근이를 불렀지만 안 나온 것들도 있었죠.
깔끔. 호재다 호재.
깔끔. 언니 목소리가 좀 컸었는데 지금 어떠십니까? 누른다.
깔끔.
깔끔? 뭐 혹시 부계정으로 보고 있는 거야? 밤 씹어서 밥 빼고 먹이지 마, 나쁜 사람. <laughs> 음. 어, 두 명이다. 두 명이다. 두 명이다. 어서 오세요. 두 명이 춤추고 있습니다. 누구냐?
도노.
두 놈. 짠. 어, 빠빠빠. 채영. 야, 위나라? 예쁜데, 얘도 예쁜데. 얘도 삼삼해.
음 중고.
얘도 삼삼해. 아, 있어요? 아, 그래요. 돈가스 소스만 먹인다고? 음, 자, 아직 한 명 더 있습니다. 한나라 애들이 안 나오네, 진짜. 여기서 유씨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? 오, 빰빰빰! 진짜? <laughs> 안녕, 리메이크? 체험도 이것도 리메이크였잖아, 아까. 붙들고 있었잖아. 음.
예, 는 갈았던 거 같은데.
갈았다고? 진등이, 아, 하긴, 뭐, 조조, 조조 있으십니까? 미궁에 벌써 애들 다 데리고 있으시면 뭐. 난 되게 반가웠는데, 저 있을 때.
뭐 각성석 이공개 갸꿀.
음. 서, 시, 가자. 내가 항상 여기 서 있, 맞아, 이거? <laughs> 그, 이게 왜 생각났지?
또 깔끔하네.
또 깔끔해요. 앞라인, 어휴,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. 맞아요?
그거 서시 맞긴 함.
맞긴 해. <laughs> 맞구나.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.
와 사성 비에. 재료다 재료. 딱 한 놈.
누가?
한 놈이면 시 급일 확률 구구.
워워. 진짜? C급 확률?
여포 누 호재다.
빰빰 그러게. 아, 원소 드디어 왔습니다. 원소 정도 나오죠. 음. 원소 뭐 늘상 나오지. 음.
진짜? 킹스맨에서 가져갔다고? 뽑고서 막 욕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삼 삼 기억 가자! 서시 삼삼 파 파바바바. 미래를 보았느냐? 아, 아 나왔어. 크흠 크흠 아 나왔어.
앞장 깔끔.
울고 있어.
에라이 뭔가 중복이구나.
울고 있어. 울고 있다고. 아, 망했어. 미래를 보았지만 그 끝은 암흑뿐이었어. <laughs> 미래를 보았는데 다 울고 있어. 그 와중에 플로라님만 좋아해. 이게 많은 사람만 좋아하고 있어. <laughs> 독한 중복? 독한 중복? 이거 이거 그냥 중복이 아니구나.
뭐냐 호거아 각이냐.
아씨, 그냥 중복이 아니네. 아, 이유란 여기서 이유가 나오다니. 으, 자, 자, 우리의 중복용일 거걸로 추측됩니다.
누구길래 이래?
<laughs> 중복으로 추측되는 이 푸른 용의 정체는 도배. <laughs> 아, 지독하구나. <laughs> 얘가 이 동백을 처음 뽑았네.
야 이거 제비님 주고 싶네.
중독이라니, 중복이라니. 놔주라. 이쁘긴 한데. 아, 이쁘긴 한데.
쌍비읍.
하... 일 누르고 고고.
아니.
아니, 왜? 일 누르고 고고라며.
청기누설 고만해.
아, 일 누르라고. 어. 간평. 야, 저 역시, 역시 일 번은 조심이지. <laughs> 일 번은 뭐다?
관하.
<laughs> 조심이다. <laughs> 역시 누가 일 번 눌렀냐. 아이고, 간평 서성.
크크크크.
<laughs> 아, 웃겼다. 서성까지. 나가 저거 시작할 때 봤어. 그러니까. 음, 요즘은 장비 같은 거 주긴 하는데. 어우, 동료까지.
이 계정이 관평 스타트덩. 헷갈리네.
뭘로 시작했어요? 없어? 아, 없네. 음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짧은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다. 부들부들. <laughs> 저기 남지롱. <laughs> 저기 채팅 말풍선으로 남지롱.
오사로.
오사로입니다. 자, 오사로. 누구냐? 나라 서시. 서시. 서시! 아이, 공손찬. <laughs> 공손찬 리메이크 좀 해주라. 공손찬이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었다며.
꼼하.
응? 벌써 나이가 들었다? 네가?
너 이미 초각이야.
<laughs> 네가 그러면 안 되지, 네가! <laughs> 어, 짐꾼 형도형이다. 음, 음.
사사로.
<laughs> 사사로! 사사로! 사사로!
채팅이 조용하다 했어. <laughs> 요령기. 초심 누가 불러왔냐? 여기서 요령기가. 초심 불러오지 마. 앞으로 일사로 누르지 마.
아누가 오광 뽑아갔어.
누가 오강 뽑아갔어 벌써?
으.
우리 아빠 짱! 삼, 삼 누르고 구 하면 오, 삼, 삼, 삼 누르고 구 했는데 삼이 춤을 춰요. 이건 좋은 거 아닐까? 밤식빵 맛 붉은 용? 붉은 용이 밤식빵 맛이야?
삼 번. 누구냐 넌.
짠! 춤추는 친구네요. 어, 뻔뻔뻔! 전풍, 전풍이.
전, 풍.
<laughs> 전풍이, 물몸, 그치.
물, 몸.
아, 근데 바닥에 그거 지지는 거는 겁내 아프던데. 음. 윗사람을 거스르다. 오사로! 오사로, 오사로. 응.
오사로다.
초심? 아이구야. 그 부인은 좀. 다음은 누구냐? 딸내미도 왔다!
물음표.
뻔뻔. 아이씨, 이유가 더블. 딸내미 왔어요. 잠깐 받아주고 딸내미한테 다녀올게요. 왕빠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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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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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빠빠 왕빠빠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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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 스킵? 스킵하면은 다음 페이지도 너무 빨리 가는데? 나 그게 좀 아쉬워서. 잘 섞였습니다. 짠! 아, 뭐 이렇게 뭐 위나라만 나와. 솔직히 확률이 이게 몇 배나 높아요? 특연은? 두 배 높아요?
느낌이 좋지 않아.
예쁜 애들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. <laughs> 그러니까 이를 모든 스펙을 다 갖춘 자입니다. 자, 모든 스펙을 갖춘 이 사람 눌렀는데 이가 춤춘 자. 모든 스펙을 갖춘 너는 누구냐? 응? 어? <laughs> 모든 스펙을 갖춘 너는 <laughs> 추부인 아까 누가 얘기했어? 추부인 듀마님, 당신의 권한으로 아까 추부인 말한 사람을 어, 타임아웃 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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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추부인 검색해서 지금 당장 타임, 타임 시켜봐요. 타임아웃을. 밴해도 내가 눈 감아줄게. 와, 초심을. 지금 듀마님이 지금 조용한 거 보니까 타임아웃 누르고 있어. 누구야? 검색하고 있어 지금. 듀마님 열받았다. 기령 나왔어 아까. <laughs> 음. 찾으러 올라갔어 지금 듀마님 조용한 거 보니까. 음.
삼, 삼. 자! 두바빠. 자, 미래를, 미래 어떻습니까? 장막을 들추고 미래를 보았지만, 아니? 왜? 미래 언니. 이쁜 애? 또야? 또 이쁜 애가 나왔어? 또 이뻐? 이, 이쁘기만 해? 빰빰빰? 얘가? <laughs> 얘가, 얘가 이쁠 수도 있어. 저 가면을 까면. 어, 제 그 가면 속에 예쁜 얼굴이 있을 수도 있지. 얘 아니야? 얘도 이쁠 수 있어. 어. 가면이 너무 예뻐? <laughs> 그래? 아, 그렇긴 한데 예쁜 거 얘기하고 있는데 마침 나오길래. <laughs> 지금 보니까 오사로네요. <clears throat> 실현하다가 봤다고요? 누굴까? 누굴까? 푸른 용! 예쁘대! 예쁜 너는 누구?
예쁘다.
예쁘지?
개감, 개감사.
예뻐.
제비님 개고맙.
없잖아.
저 사실 조절 위시였음.
어. 진짜? 진짜 위시였다고?
진짜 위시는 초선 조절.
<laughs> 야, 근데 너 중복이 아닌데 위시까지 나왔어. 이거는 과학적으로 증명했어요. 위시에다가 자기 좋아하는 장수를 적으면 안 된다.
뭐 호과 장패도 나오면 기뻐는 했을 거임.
<laughs> 과학적으로 증명됐어. <laughs> 속았지, 피크네코 놈들아. 나보다 더 똑똑하다고 우리 시청자들이.
봤냐 고양이놈들아.
조. 봤냐, 고양이 놈들아.
이게 기대컨이다.
<laughs>